너 지상렬의 변기 한 바퀴 알아?
아니, 알죠. 변기 한 바퀴 도는 거잖아요.
아니, 누구 거 봤어?
최근에 고지용 형님 거.
아, 지용이 거?
네.
근데 지용이랑 변기를 돈 적이 없는데?
이거에 한 삼분의 이 정도 되는 타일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 아파트가 몇 년 됐지?
십삼 년 됐어요.
십삼 년. 그래서 좀 이 타일 색깔이 전체적으로 조금 올드한 느낌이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좀 올드하고 누리끼리 하네요.
네.
저희가 수건도 많이 쓰고 화장품도 많, 많은데 수납이 좀 더 많았으면 좋겠네요. 아, 여기도 물건들이 많네요.
네.
이것도 사실 없어도 될 것 같아요. 그럼 훨씬
요 타일이 마음에 안 들어요. 요. 근데 솔직히 세면대는 그죠? 이게 문이 자동으로 열려요.
사람으로 따지면 강냉이 흔들린다 이거지?
아, 예, 예.
뽑아달라고.
요거는 좀 바꿔야 돼.
여기가 우리 집. 맨정신에 처음 와봅니다. 맨, 맨 본네트에 처음 옵니다. 예.
저번에 주무신 거 아시죠?
처음 뵙는 것 같아.
여기에서 저기까지 운구됐지.
어.
어. 야, 여기, 야, 신혼방이네. 야, 이봐라, 봐라. 응? 나의 사랑, 너의 사랑, 김경진. 야, 화장실도 봐야 되는데 나는 경진이를 좋은 날에 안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게 나를 위해서 이거 세팅해 놓은 거 봐. 어.
아, 네.
안 좋아할 수밖에 없다고.
<laughs>
응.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게 아니라
안 좋아할 수밖에 없어.
네.
안 좋아할 수밖에 없어.
어, 어, 다 세팅해 놓은 거 내가 다 따먹을 거니까.
야.
저번에 형님이 제일 비싼 거 까신 거 기억나시죠?
응. 어떤 거, 어떤 걸까?
뭐야 이거?
아,
뭐,
빨간 거?
우리, 네.
어떤 건데?
아,
어느 거야?
형님, 저 빨간 거 형님이 그때, 예, 습격하셨죠, 그때.
아, 이거 스물한 살. 어, 이거 다 먹었는데?
어, 나왔어요?
어?
어, 진짜로?
다 먹었나?
<laughs>
여기 한 열 방울 남았네.
아.
따라라라따.
야!
아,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너무 이거 호텔식으로. 야, 이게 쓰질 못하겠어요.
야!
일단 저희 집 분위기가 약간 중후해요. 그래서 저는 다른 느낌을 원했는데 여기는 딱 화이트, 베이지 and
어. 어.
야,
gold잖아요. 좀
어.
맞습니다.
다른 집에 온 것 같은 느낌?
아.
아, 그래서 좋아.
야, 잠깐만, 이거 지금
잠깐만. 쓱 나갔을 때, 어? 잠깐만.
어울리세요? 저희 집이랑?
여, 약간 이 벽지는 피난해야 될 것 같은데.
중후하죠? <laughs>
어?
예.
야. 근데 공간이 두 공간이니까 기분이 좋다.
여기 들어오니까 다른 집. 네, 네.
아,
야.
새로운 느낌.
근데 여기에다가 만약에 이걸 실버로 갔으면 진짜 좀 안 어울릴 수도 있었는데 골드여서 사실은 그
네.
아,
네.
럭셔리한 느낌이 좀 잘 묻어요.
아.
맞아요.
아, 너무 좋죠.
어.
은은하게. 포인트로
어.
음, 음.
다 골드가 아니라 은은하게 보시면
맞아.
야,
그죠?
수전도.
네.
오, 여기, 여기, 아, 여기 손잡이에다가 역시 멋쟁이야.
은은하게. 아, 네, 네, 네. 골드로 선택했어요. 네, 네, 골드.
이것도, 이것도 괜찮네요. 여기
어.
네, 네.
젠다이에 이걸 약간 대리석 느낌으로 뭐라고 하죠?
맞아.
비앙코 스타일.
아, 그쵸. 이게 좋죠.
네.
이렇게.
어.
아, 깔끔하네.
네, 깔끔해.
진짜 깔끔하다.
네, 깔끔하죠.
깔끔하네. 야, 잠깐만요. 이거 어디서 렌트한 거예요?
어, 제가, 제가.
수건이 새거 냄새가? 어, 어, 휘발유 냄새!
새 거예요, 새 거예요. <laughs> 새 거예요, 새 거예요.
오, 오, 지엑스 칼텍스 냄새 아직도 나.
어,
이거 너무
어,
좋아요.
좋죠?
청소할 때,
청소할 때.
맞아.
아.
청소할 때, 청소할 때 물이 스르르.
최고야.
어, 줘봐, 줘봐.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야, 경진이 예전에 이거로 머리 감았는데 많이 성공했네.
<laughs> 아, 청소용, 청소용.
야,
예쁘고 실용적인 화장실.
맞다. 맞아. 최고.
이거 변기 한번 내려보세요.
어,
변기.
왜, 왜, 왜?
아, 이거 뭘 이렇게.
아.
아,
회오리, 회오리.
왜냐하면 제가 매일 이거 청소하거든요.
이거 최고.
야,
남편이 매일 하루, 하루 화장실 다섯 번 가요. 큰 변을.
어, 어,
제가 매일 청소하는데
아, 장이 안 좋아서.
아, 민감성이에요.
네.
어, 너무 힘들어.
음, 이 흰색으로 한 집이 많이
흰색.
그렇지.
없었어요.
네, 흰,
어,
그치? 어.
아, 네.
그래서 지금 수전이랑 보면은 싹 다 여기 화이트로 통일이 돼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어허,
어,
이게 좀 신기한 부분이고, 그리고 요거
어허,
네.
이 물막이, 칸막이가
아.
불투명이잖아요. 불투명.
어,
그래서 사생활 보호가 돼요.
불투명인 거.
사생활
아, 아, 서로
어.
보호가 돼요.
사생활 보호하시는.
사생활 보호해야죠. 보호해야죠.
아,
그죠, 부부.
좋아, 이게 제일.
그렇지.
네, 적당히 이게.
아, 야.
네. <laughs>
불을 끄니까 좋은 날에 또 이게,
그러네.
아, 요렇게
어,
네, 삼 단이야, 삼 단.
포인트 삼 단, 네 개!
음.
아,
네 개. 네.
한 번에 켜지는 게 아니라서 너무 좋다. 여기는 우드로
아.
네.
해주셨네요.
네.
여기 또
다
어.
우드로.
음,
골드가 포인트지만 좀 따뜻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우드.
어.
음, 너무 좋다.
저희가 물건들이 많은데 여기도 충분하고 저희가 여기도 이렇게 바로바로 꺼내 쓰는, 네.
아,
여기다 놓고, 네.
아, 샤워할 때도.
야, 십 년 이상 됐잖아요. 근데 왜 예전에 고칠 생각 안 했을까? 삼 년 차인데?
제가, 제가, 음,
아, 왜냐면은 그때 바닥 공사만 했어요. 줄눈
음,
바닥에 줄눈
공사만.
어,
하고 제가 그냥 청소하면 되겠지 이 생각에 버텼는데 이게 청소해도 안 돼.
음, 어,
청소해도 계속 더러워지는 거예요.
아,
특히 이, 저희가 이
맞아요, 맞아요.
아,
파티션이 여기가 통유리가 여기 쫙 이렇게 되어 있었거든요. 여기까지.
어, 예전 사진은
아,
네.
봤죠.
여기까지 되어 있고 바로 여기 옆에 샤워 부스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
음,
아,
물이 여기 다 튀어요. 여기도
네.
아,
다 튀어.
아,
근데 저희가 옮겼어요. 이거를 반으로 줄이고 이거를 이쪽으로 옮기니까
음,
음,
훨씬 여기까지 물이 안 튀고.
원래,
약간의 단차를 준 거예요.
네.
아우, 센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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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높아. 여기.
아주 잘했어요. 턱 높이를 아주 조절을 잘했어.
네, 네. 네.
그래서
음,
음.
여기는 살짝 건식으로 쓰기에 좀 용이하고.
네. 좋아요.
음.
물이 내려가기도 하고 잘
어.
맞아요.
그러면 여기 뭐 좋은 날에도 얘기를 했지만 여기 지금 바닥이 예전보다 이제 뭐
마르고. 네, 네. 네.
네.
저 뭐 클렌징하기가 좋은 거죠.
훨씬 좋죠.
어.
좋아, 좋아. 잘 마르고.
예전에는 딱 보니까 때가 많이 꼈겠더라고, 보니까.
많이 끼고 누래졌어요.
음, 음,
네.
닦여도 닦아도 누래.
음, 음, 음.
네.
그리고 그 여기 옆에 지난번에는 좀 이 저 문양이 좀 작았는데 커지니까 뭐 어떤 장점이 있어요?
네. 타일이 넓으니까, 네.
타일이 또 달랐어요. 여기랑 여기랑.
음.
예.
음.
통일감이 있어서 더 넓어 보이고 높아 보이고.
음, 음. 근데 왜 안 고쳤어요?
너무
그거 좀 고치고 들어오지, 처음에.
아니, 줄눈 공사도 사십만 원 줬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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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비싼 거야.
아, 그러네.
그래가지고 그때 그냥
줄눈.
응, 응.
쓰자.
아, 그랬어요?
<laughs>
아니, 사십인데 집이 여덟 채인데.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엥?
아, 근데, 아, 아니야,
여덟 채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형님은 막 백채 되고 막 그래가지고. <laughs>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사랑하는 경진이가 여덟 채였으면 좋겠다.
<laughs>
그러면, 음.
그래서 화장실 이 공사는 십 년에 한 번은 해야 돼. 십, 뭐 십삼 년에 한 번 해야 되는 게 저희 주민분들도 다 그대로
아하.
아,
살다가 저희가 하는 거 보시고 다 하신다고.
저희 모델하우스 됐어요.
아하, 아하.
네, 다 매일 보러
저희
어, 어.
오세요.
화장실 보러 많이 오세요.
화장실 보러.
진짜?
그래서 십 년에 한 번은 해야 돼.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투자 요 정도는 해야 돼.
오케이. 아, 우리 김기훈 대표가 엄청 마음에 들어
진짜.
진짜.
하겠네. 우리
아, 네.
해야 돼.
곰 쪽에서 많이 좋아하겠어.
네, 명함을 열 몇 장 제가 드렸어요.
우리가 보통 이제 요런 요 이제 얘기하는 변기 이런 거 보면 보통 한 십육만 원, 뭐 한 비싸면 뭐 한 삼십만 원, 자동 말고.
네. 네. 네.
네네.
음,
그러면 우리가 십 년을 쓴다고 생각해봐요,
네.
야,
재수 씨.
네.
십 년 쓴다고 생각, 일 년에 삼만 원 내는 거야.
얼마야, 그게? 너무 싸지.
어,
그러니까 이,
야,
어.
그 정도는 나한테 투자해야 돼.
투자해야지. 그건 해야지.
네.
음,
공사를 하니까 삶이 달라졌어요. 삶이 쾌적해져.
그렇지.
와.
아, 내가 조금 자신감이 생겼다고 했나?
맞아. 어.
어,
어.
근데 원래 재수 씨 그런 얘기가 있어요.
네, 네, 네.
돈을 벌려면 신발장하고 화장실은 무조건 깨끗해야 된다.
중요해요. 네. 저도
아,
근데 그 얘기가 맞아.
중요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저도 어딜 가도 가게 가더라도 화장실 더러우면 안 가거든요.
어. 어.
그래서 집도, 집도 사실 거실이 주가 아니라 저는 화장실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니,
내 집은
아,
야.
안방 화장실이 일 순위.
음,
오늘 하루 여기서 잘래요? 여기서 잘래요?
아, 저희 여기서 자야죠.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자야죠. 여기, 여기, 여기.
네.
고급.
아.
장이 너무 좋아요.
음. 아,
장이
옛날에는 일단 문이 자동으로 이제 막 열리고 막
아, 아,
항상 열려 있었어.
그러면서, 네, 그게 참 보기 싫었는데 또 이쁘잖아요.
아. 그죠.
금색으로. 네, 그래서
예뻐, 예뻐, 예뻐.
은은하게.
요게 가장
그쵸?
음,
마음에 듭니다.
과하지 않고 딱
네, 네.
음.
심플하게.
맞아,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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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우리 저기 뭐 재수 씨 별이 다섯 개 중에 어.
전 만점이죠. 만 개.
와, 너무
만 개.
그,
좋다.
아니, 만 개.
그래도 그 이유를 말씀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행복하다.
왜냐하면 실제로 보면 약간 베이지예요.
음.
너무 화이트면 병원 느낌이 나는데 실제로 보면 따뜻하게 느껴지는 이 베이지 톤에 지루할 수 있는데 골드 포인트,
맞아. 오. 음.
음.
오.
실용성, 편리하고 청, 일단 저는 이제 주부잖아요. 주부 입장에서 이제 청소하기 편하고
어.
어, 뭐야.
환풍기도 소음이 안 나고 이게 촘촘하면 되게 좁아 보이는데 이 요즘은 타일 넓게 이 옆면이랑 바닥이랑 연결되면서 더 넓어 보이고
음, 음, 음.
음.
이게 요즘 호텔 가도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옛날 집은 되게
음.
오.
작게 되어 있고
맞아, 맞아, 맞아.
어.
만약에 때가 껴도 청소하기 편하고 바-, 바닥에 굳이 줄눈은 따로 안 하셔도 돼요.
어.
네,
아니,
줄눈
아니, 왜 이렇게 말을
네,
안 해도 돼?
잘해? 왜
네,
재수 씨, 딴 게 아니고
무슨.
네, 네.
내가 그 직원 하나 누구 자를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래, 그래도 돼.
<laughs> 아, 진짜요?
예, 예, 예.
네, 네, 네.
자르고 대신, 예, 저 뭐야.
어, 너무 좋죠. 저는 주부 입장에서
뭐야.
어,
어,
인테리어도,
좋다.
오.
진짜.
네. 어.
아니, 우리 쪽에 저 영입을 해야겠네.
<laughs> 어, 네.
아니, 원래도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아요?
취직해?
전 주부니까 항상 청소하고 화, 눈 뜨면 화장실, 자기 전에
오,
어,
화장실, 낮에도
오.
어.
화장실, 여기서 뭐 손빨래 하고 <laughs> 화장실에 원래 관심이 많았어요.
너 요번에 잘 고쳤다,
어.
아,
<laughs>
경진아.
진짜 최고다.
그러니까요.
어.
여기는 지상렬의
변기 한 바퀴! 예!
말씀을 수미 씨 너무 잘하시네요. 아니, 엄청 웃겨요.
아니에요.
근데 진짜 그게 느낀 거를
그러게, 왜 이렇게 말을 많이
어, 느낀 거를,
얘기를 하는 것
해.
어, 맞아요.
같아서
그래서.
<laughs>
그게 너무 느껴졌어.
주부라서, 주부라서.
아니 근데 재수 씨 나도 저거 고쳤잖아.
그렇어요.
근데 후회 안 해요.
네. 어, 그때 갔는데 너무 좋아.
아니 나는 왜냐면 저게 팔 개월 지났잖아요.
아,
네.
근데 저쪽 사람들이 되게 단단하게 잘 고쳐놔요.
어, 맞아요, 맞아요.
단단하게.
<clears throat>
그
맞아요, 맞아요.
열정이 느껴졌어요. 저는
예,
아주 그냥
열정이.
진짜
네.
그러니까 뭐
잘하시더라고요.
집을 안 가시더라고.
에, 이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는 쟤를 아주 묵직하게 잘.
어, 아, 집을 안 가셔, 진짜. 잘하세요.
응.